2025년 그 을사년 푸른 뱀이에는 우리의 그 정성스러운 그 풍수적인 그 준비에서 또 크게 그 돈복이 터지게 됩니다. 2025년 그 돈복 터질 그 중심 화두인 그 재향 진문의 그 금전운은 우리 생활 가까이에 있습니다. 달나라 또 별나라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평소에도 그 거울 앞에서 그 긍정적인 돈복 터지는 그 주문을 해주신다든지 또 많은 그 거울 앞에 그 보이게 두면 그 좋은 것들 우리가 많이 그 학습한 적이 있습니다. 지폐나 그 동전 또 향이 나는 그런 물건들이 모두 좋은데요. 보시다시피 저는 그 거울 앞에 이렇게 딱풀을 세워 두었고요. 특히 그 벼이삭이 새겨진 이 50원짜리 동전을 이 비누 위에 올려놓았습니다. 거울 앞이라는 공간 또 비누 위라는 이런 공간이 돈복 터지는 그 증폭작용을 더 크게 불러올 것입니다. 물론 그 건과류를 또 거울 앞에 두어도 또 너무 좋고요. 동전도 여러 그 종류별로 그 동전을 구색을 갖추어서 두었습니다. 거울은 그 원래도 그 재물운을 그 증폭하는 그 풍수적인 유용한 그 도구입니다. 그런데 그 을사년 이 푸른 뱀이에는 2025년 그 푸른 뱀의 그 을사년에는 더욱 그 강한 불기운과 결합을 한다는 것입니다. 거울 앞에 그 올바른 또 풍수 배치품을 두게 된다면 또 재물운이 몇 배로 또 크게 그 증폭되는 그런 그 풍수작용이 기대가 된다는 것이죠. 거울 가까이에 두니 건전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. 건전지는 항상 이렇게 세워둘 때 좋다는 것 여러분들 다 기억하실 겁니다. 거울 가까이에 이렇게 그 건전지를 두는 이런 풍수 방법도 을사년의 그 기운과 또 크게 결합을 합니다. 돈도 그 전류처럼 그 흐름이 끊기면 소멸을 할 것입니다. 건전지는 그 흐름을 유지시킵니다. 이때 그 거울이 또 이를 증폭하게 될 것입니다. 거울 앞에 둔 그 딱풀도 마찬가지입니다. 딱풀이 상징하는 그 접착력이 또 증폭이 될 것입니다. 접착력이라는 것은 그 돈이 모이지 않는 사람은 그 돈복의 접착력이 부족한 것이니까요. 이렇게 그 거울과 또 딱풀이 만나게 된다면 또 흩어지던 그런 돈복이 강하게 또 접착이 될 것입니다. 물론 그 거울 앞에 둔 동전도 동전을 그 배로 두 배로 또 반사시키기 때문에 그 부의 그 시각적 효과는 더욱 극대화될 것입니다. 마찬가지로 그 향이 나는 또 비누 위에 이렇게 동전을 두는 이런 그 풍수 배치도 2025년 그 푸른 뱀의 그 을사년엔 아주 그 권장할 만한 그런 풍수 방법이 됩니다. 왜냐하면 비누는 그 향이 나니까요. 재향진문의 그런 풍수적인 또 배치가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이 거울 가까이에 지금 이런 것들이 배치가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들 해보시죠. 건전지는 꼭 세워두실 때 좋고요. 견과류가 있으면 또 좋고요. 동전이 또 종류별로 구색이 되면 좋고요. 비누 위에 동전 또 동전도 그 벼이삭이 새겨진 그 동전을 올려둠으로써 2025년 그 중심화도 향을 그 내뿜는 그 돈복을 크게 불러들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또 돈복의 그 접착력의 그 극대화를 위해 둔 이 딱풀, 이런 것 등이, 이런 그 사소한 것들이 2025년 그 을사년에는 그 돈복을 크게 그 키운다는 것입니다.